도테라 라벤더 에센셜 오일. 라벤더는 아로마 테라피에서 가장 폭넓게 쓰이는 오일이며 피부에 직접 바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긴장이나 노여운 감정을 풀어 기분을 차분하게 해줍니다. 피로회복에 효과적이고 진정, 강심, 건위, 구풍, 살균작용을 하며 항바이러스, 항우울 등에 좋습니다. 에센셜 오일을 사용할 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연치유 구독 프로그램 월 구독료 9,900원, 하루 330원, 커피 한 잔보다 적은 비용으로 한 달 동안 몸을 돌보는 기준을 배웁니다. 병원 치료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몸이 힘든 분, 피로, 통증, 불면이 반복되는 이유를 알고 싶은 분, 자연치유에 관심은 있지만 무엇이 맞는지 헷갈리는 분, 혼자 관리하다가 늘 중간에 포기했던 분. 이번 강의에서는 몸의 신호를 읽는 법을 배웁니다. 가정에서 가능한 회복 루틴을 만듭니다. 의학치료와 안전하게 병행하는 자연치유를 다룹니다. 혼자서도 계속할 수 있는 관리 리듬을 만듭니다. 도테라의 라벤더 에센셜 오일 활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라벤더 3방울과 소금을 목욕물에 첨가하여 반신욕을 해주면 피곤을 풀어주고 긴장 완화와 진정에 좋습니다. 2. 강도 높은 운동 후 또는 장시간 서있는 직장인의 경우 라벤더와 레몬그라스를 각각 두세 방울씩 코코넛 오일과 블렌딩하여 다리와 발에 바르고 마사지를 해주면 근육을 진정시키고 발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3. 청소할 때 식초를 사용한다면 라벤더 오일을 첨가하여 식초의 향을 누그러뜨리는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4. 라벤더와 페퍼민트를 2, 1의 비율로 사용하면 여름철 뜨거운 햇볕에 노출되는 피부를 시원하게 하고 피부 자극을 최소화시킵니다. 5. 편안한 숙면을 위해 발바닥이나 목덜미에 발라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거나 디퓨저로 발향을 해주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6. 베이킹소다 한 컵에 라벤더 10방울을 섞어 침대 매트리스 또는 카페트에 뿌려주고 1시간 이상 경과 후 진공청소기로 청소해주면 깨끗하고 산뜻한 느낌의 매트리스 또는 카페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페퍼민트, 로즈마리, 유칼립투스, 클로브 등의 정화에 도움이 되는 오일을 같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7. 화상 피부에 적용하면 피부 통증을 줄이고 세포 재생이나 화상 흉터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미루, 티트리와 함께 사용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8. 면도 세정제 또는 면도 후 크림에 첨가하여 사용하면 면도 후 자극을 감소시키고 부드럽고 매끈한 피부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9. 임신 중 라벤더를 이용한 복부 마사지를 해주면 양수를 맑게 하고 태아의 건강을 유지 및 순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10. 예민하고 아픈 잇몸 건조하거나 갈라진 입술, 긁힌 상처나 찰과상, 햇볕에 탔을 때 라벤더 한 방울이 도움이 됩니다. 11. 스트레스와 불안, 걱정을 줄이기 위해 관자놀이, 목덜미, 발바닥 등에 라벤더를 발라주면 정신을 맑게 하고 편안하고 안정된 감정의 상태가 되도록 도와줍니다. 낫지 않는 병은 없습니다. 치유되지 않는 마음이 있을 뿐입니다. 모두가 자연의 힘으로 건강하게 회복되기를 기도하는 아로마 스토리텔링입니다.